재밌는 역겨운.
아이, 그래 저번 이벤트 진짜 참 잘 됐다 생각하는데. 그러니까 현재 이벤트가 문제를 첫 번째 문제를 스피드 퀴즈로 냈고, 두 번째 스토리, 세 번째도 스토리, 네 번째 아이템, 다섯 번째 스토리. <laughs> 아, 나오네. 아, 좆됐다 씨발.
키키키키키.
아, 야, 이거 문제 공개냐? 오케이, 문제 싹 지우자. 아니, 나 공개를 했네? 문제 지운다. 다시 만든다.
물음표, 물음표.
아, 문제를 공개를 했네요.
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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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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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름이다오 아님.
이름이라고입니다. 정답.
오.
2번 아니에요.
독하다 독해.
이거 페이크 문제였어요. 1번이었어요, 이거.
지식화야 나옴. 오 문제 좋네.
아, 진짜.
키키카르마다 오답률 높다. 좋았었네. 페이크 문제는 증발. 시오어 키키으.
여하튼 문제 퀄리티는 이 정도였어요. 이거는 스토리 스피드 형식이니까 이건 바로 쳐야지.
문제 자체가 아니 그러면 왜 전무 이름은 아르마다인데?
바로 쳐야지, 이거는.
페이크였던 거임 키키으.
이것도 스피드.
키키키키키키으.
됐어, 그러면 6번까지 날리면 되죠, 이거. 아, 씨, 나 문제 공개했네. 오케이. 다 날려. <laughs> 문제 다시 만들러 갑니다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저거 어렵다. 아니 너무 당당하게 보여주길래 시즌1 문제인 줄.
아니야, 나 이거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 그러길래 시즌1인 줄.
아, 진짜. <laughs>
어메이징. 시즌1 문제 없나요?
시즌1 문제요? 시즌1 문제는 그때는 세 문제밖에 없었어요. 쉬웠어, 약간. 네, 이번엔 진짜 마음 그냥 각 잡고 된 거라서.
진짜 이름이다고네? 뭐였나요?
시즌 1 문제가 저번에 이거였어요.
시즌1 문제. 각 잡고. 공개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.